한적한 애월에 있는 행복한 밥상으로 오늘은 점심 먹으러 떠나요. 바로 앞에 주차를 하고 걸어 들어가 볼게요. 별채에서 식사하는 듯 편안한 느낌으로 함께 즐겨보세요. 와, 메인 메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레터 써있는 거 보이시죠? 메시지까지 써주시고 너무 감동입니다. 와, 보글보글 계란찜도 맛있었고, 그리고 갈비, 메인 메뉴 갈비에다도 또 저렇게 메시지를 남겨주셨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었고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럼 이제 커피 마시러 출발! 신상 카페로 가볼게요. 블랙이쉬 레드라는 곳인데요. 굉장히 넓고 그리고 한적하게 아주 편안하게 여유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몇 가지 디저트 메뉴도 있고 대표 메뉴로는 밀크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죠. 혼자 앉아서 차 마시고 풍경 즐기기에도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밀크티를 시켜보았어요. 그리고 몇 가지 디어, 디저트와 그리고 푸딩까지 시켜보았습니다. <laughs> 다시 또 여유롭게 찾고 싶네요. 감사합니다.